네, 여기는 어딘가요?
융건릉에 왔습니다.
아, 그래요?
혹시 피디님 누구 묘인지 알아요?
모르겠어요.
진짜로 몰라요?
네.
정조하고 사도세자 묘잖아요.
그렇구나.
<laughs> 가요.
어디로 갑니까?
이제 이 소나무길로 해서 융릉하고 건릉을 보러 가실 거거든요.
네. 네네.
한번 보러 갈까요?
미리 여기 오시기 전에 공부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닙니다. 저 화성 시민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.
아, 저 화성 시민이 아니라 몰랐구나.
그리고 이 사도세자하고 정조묘를 관리하는 곳이 어딜 것 같아요?
어디예요?
문화재청이지.
나 문화재. <laughs> 나 갑자기 나 화성시라고 하려고 그랬어. 그렇죠.
<laughs> 응. 근데, 예.
문화재청이 있지.
근데 이 제례를 주관하는 집안이 있대요.
네.
전주 이씨가 한다고 얘기하더라고요.
아,
그렇지. 전주 이씨니까 조선 왕조가.
그렇죠. 예.
그리고 이 소나무길 있죠.
와, 소나무길이 엄청 좋네요, 진짜 여기.
이게 6.25 때도 건재했대요. 이 숲이.
아, 그래요?
네.
6.25 때 안 계셨잖아요.
우리 아버지가 얘기해 주시더라고. <laughs> 우리 아버지가.
아, 날씨가 오늘 엄청 더운데도 이 안에는 되게 시원하네요.
네. 그래서 숲에 오면 기온이 떨어지니까 저는 보통리 저수지도 좋긴 좋은데, 이 산책길이 너무 좋아요.
어, 아, 그러네요, 진짜. 평일인데도 이렇게 산책 오시는 분들이 계시네.
그래요. 그리고 화성 시민은 50% DC예요.
네. 아, 그래요?
엄청 많이 DC 해주는 것 같죠.
어,
500원 DC 해줘요.
500원이 어딥니까?
<laughs> 그래요?
여기를 다 둘러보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려요?
제가 보기에는 한 30분? 네, 30분이면 충분하다고 보여지는데요.
30분 정도. 아, 네네. 정말 시원하다. 오늘 날씨가 진짜 더운 날씨인데, 와, 너무 시원해요.
네. 근데 왜 땀을 흘리고 계셔요?
아니, 이건 아까 흘린 거고.
네? 어? 아까 흘린 거예요?
예.
힘들게 사신다. <laughs>
참.
파리가 꼬이시는데?
아니,
<laughs> 좀 씻고 다녀, 씻고 다녀.
저 매일 씻어요, 매일.
아우.
왜 나한테만 꼬이는 거야?
<laughs> 아우, 진짜.
아, 야, 진짜 여기 너무 좋은데요?
진짜 좋아요?
예.
우방에서 뭐 차로 한 뭐 5분?
네.
네, 그 정도 걸린 것 같아요.
5분, 네. 여기 산책하시고 뒤쪽으로 푸드타운들이 많아요.
네. 아,
그래서 거기 가서 음식도 드시고 그렇게 하루 보내시면, 휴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그러게요. 너무 좋은데요? 어, 드디어 융릉에 도착했네요.
보시면 이 제례 문하고 저 묘하고 틀어져 있죠.
네. 네, 그러네요.
예, 여기서 보면 원래 이렇게 보면 묘하고 여기 이 문하고 일직선으로 되어 있대요.
어, 네네, 맞아.
왕릉은 대부분. 근데 얘는 틀어져 있잖아요. 이거 왜 그럴 것 같아요?
그러네. 아, 아니, 실수는 아닌 것 같고, 멀리서도 능이 보이게끔, 네,
실수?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사도세자가 효자라고 하잖아요.
네.
그 이유가 뒤지에 갇혀있는 자기 아버지가 얼마나 답답했을까 싶어서 묘 입장에서 시야가 확 트이게 일부러.
아, 일부러 시야를 더 트이게 보이려고 답답하지 마시라고.
예. 예, 그 묘 입장에서, 예, 피디님 잘 보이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런 뜻이 있다네요.
야, 저는 또 이렇게 멀리서도 이렇게 문안 인사 드리라고, 어?
예, 그런 건 줄 알았어요? 예.
드리려고 이렇게 하는 줄 알았네.
그래서 사도세자가 얼마나 그 배려심 있게 아버지를 생각했는지 이 묘를 보면 알 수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아하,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갑시다. 네. 여기는 뭘 것 같습니까? 또 맞춰봐 그냥. 아는 거 없으니까 그냥. 묘지 옆에
아, 그렇지.
묘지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숙박을 하셨던 곳이에요.
아, 여기가,
예.
아,
그럼 이 묘지 관리하셨던 분들의 그 벼슬의 높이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?
어느 정도예요?
한번 또 찍어봅시다 그래.
아, 자꾸만 틀리잖아요.
예, 아 그래.
창피하게.
<laughs> 그러니까 나도 막말할 수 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 요즘으로 따지면은 공무원 한 뭐 8급 정도?
8급?
네.
8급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정이품이래요.
어?
정이품. 그럼 정이품이래.
정이품이요? 정이품은 굉장히 높은데?
거우 장관급이에요, 얘네들.
와. 관리 총책임자가, 아, 야, 장관급이구나.
예, 총책임자가 장관급이었다고 하더라고요.
근데 조선시대 때 보면 풍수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잖아요.
아, 그럼요. 당연하죠.
예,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. 이제 갑시다.
가시죠.
네.